자, 이번 시간은 어, 고전 어, 문학 한 부분을 가지고 한, 어, 문제를 한번 다뤄보겠습니다. 근데 이제 보통 현대문학이나 고전문학이나 문학이 나왔을 때 문학을 좀 어려워하고 두려워하는 분들은 어, 괜히 이렇게 지문의 내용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어렵다, 해설을 다 못하겠다, 이런 것들을 좀 두려워해요, 항상. 근데 그렇게 생각할 필요가 없는 이유는 문학이라는 게 너무 다양한 해석이 가능하기 때문에 내는 사람들 입장에서도 상당히 부담스러운 문제예요. 그래서 너무 깊이 뭔가를 숨겨두거나 그런 경우는 별로 없어요. 그래서 이건 고전이 나오든 현대가 나오든 간에 기본적으로 읽을 수 있는 것만 일단 읽고, 그리고 그 내용에서 기본적인 상황을 좀 본 상태에서 밑에 선택지를 가지고 같이 접근하는 형태로 문제를 푸시기 바랍니다. 물론 우리가 정철의 관동별곡이라는 작품은 많이 알려진 작품이긴 하지만 막상 또 시험에서 보면 이게 내가 알고 있는 부분이라 하더라도 잘 안 보일 때가 많거든요. 그렇죠? 그럴 때는 그렇죠? 읽을 수 있는 것만 중심으로 읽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상황을 한번 봅시다. 천근을 못 내보아 망양정에 오른 말이 정확하게 다 해석을 못한다 하더라도 바다 밖은 하늘이니 하늘 밖은 무엇인고, 어디에 올라서 어디를 보고 있다. 지금 이 시적 과정은 바다를 보고 있는 거죠. 바다 밖은 하늘이니 하늘 밖은 무엇인고 하면 그 동해에, 그렇죠? 넓은 바다에 바다가 있고 거기에 수평선이 있죠. 그래서 바다 있고 바다 밖은 하늘이고 하늘 밖은 무엇인고, 이 상황을 지금 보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러면 바다를 보고 있는데 그 밑에 가뜩이나 노한 고래, 이 고래가 실제 고래겠느냐? 이번 보면 성난 파도라고 되어 있단 말이에요. 그럼 뒤에 한번 봅시다. 위에서 올라간 뒤 붉은 이쁜 게 어저히 군한되고 은산을 긋거내야 유갑에 내리는 듯 은산, 하얀 게 나오죠. 그리고 오월장천에 백설은 무슨이고 하얀 눈, 그렇죠? 그럼 그 바다를 보는데 눈과 같이 부서진다. 그럼 이놈이 뭐야? 파도가 치면서 이렇게 파도가 부서지는 포말, 하얀 포말, 이걸 말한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. 그럼 이거는 문맥적 상황에서 다른 걸 떠나서 이 성난 파도에서 어느 정도 답이 나온다고 볼 수가 있겠죠. 그렇죠? 그게 이제 연결되면 면이 파도면 은산이나 백설 이런 것들이 다, 그렇죠? 파도의, 그렇죠? 하얀색, 그걸 말한다고 볼 수가 있다고, 그렇죠? 생각해 볼 수 있고, 그 다음에 은하수는 천근하고 하늘의 뿌리 정도니까 이거는 특별하게 해설을 못한다 하더라도 크게 문제는 되는 문제는 아닙니다. 그래서 문학은 일단은 표면적으로 읽어서 문제를 푸는 게 좋습니다. 왜 그러냐면 문학을 너무 깊이 내면 내는 사람들에 따라서 너무 다양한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조율이 안 됩니다. 문학은 마음속에 있는 거니까, 그렇죠? 그러니까 너무 다양한 답이 나올 수 있으면 안 되니까 이렇게 문맥적 상황을 보고, 그렇죠? 보는 게 좋습니다. 아시겠죠?